피해자들을 기망해 얻은 신상정보를 빌미로 성착취물을 제작했던 가해자들. 검찰은 이례적으로 피해자들의 개명과 주민등록번호 변경 지원을 변호인에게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이 차 피해 우려를 겪었다고 신진희 변호사는 지적했습니다.
우리 저 피해자 국선 전담 변호사나 피해자 국선 변호사나 할 것 없이 피해자 변호사의 업무 범위가 형사소송에만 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해자를 처벌하는 일에만 지원을 하도록 되어 있어서 개명이나 주민등록번호 변경도 형사소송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지원 대상이 아니에요. 그런데 처음에 이제 그 중앙지검의 전담 이제 검사님들이 그 팀이 티에프가 꾸려졌거든요. 그래서 거기 전담 검사님들 중에서 피해자 지원 업무를 담당하는 검사님하고 저하고 계속해서 미팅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 검사님께서 우리 피해 이 사건은 이로 인한 이 차 피해가 너무 심각하고 인적 정보가 다 유출이 되고 막 이래서 이 피해자들을 위한 개명이나 주민등록번호나 이걸 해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할 수 있고 해드리고 싶다. 다만 저희들이 계약도 그렇고 저희 공단 소속이잖아요. 그래서 공단에도 그 복무 규정이란 게 있고 법무부와 계약 관계가 있고 이래서 법무부와 공단에서 허가를 하면 특별히 승인을 해주면 저, 제가 할 수 있으니까 법무부하고 공단하고 좀 협의를 해달라. 제가 이렇게 건의를 했고 결국 이게 예, 성사가 됐죠. 제가 일일이 피해자분들한테 다 확인을 했어요. 개명을 원하시냐, 주민등록번호를 원하시냐, 미성년자도 있고 성인도 있잖아요. 그 중에서 원하시는 분들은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주민등록번호는 더 어려운 게 뭐냐면 개명이야 재판을 해서 내 이름을 그냥 바꾸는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주민등록번호 변경은 제가 해보니까 이건 진짜 문제가 너무 많은 제도였다는 걸 확인을 했어요. 주민등록변경위원회가 있거든요. 행정안전부 산하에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결정을 하는데 처음 신청 들어가는 게 주민등록변경위원회로 가는 게 아니고 주민등록번호의 소관 사무는 어, 주민센터예요. 그러면 주민센터에 신청서를 접수를 하고 사유를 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신용카드 회사나 뭐 어떤 인터넷 회사나 이런 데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됐다. 그럼 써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 안 하고 의심스러운 눈으로 보지 않잖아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행정적으로 처리가 되죠. 근데 이게 성범죄, 이러다 보니까 거기 사유에 성범죄. 그럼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아무리 공무원이라 하더라도. 그렇잖아요. 자세한 내용을 쓴다는 것 자체가 문제고, 특히 그 주민센터가 이렇게 서울이나 뭐 부산이나 이런 대도시, 광역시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주민센터 공무원들이 그 주민들을 모르잖아요. 너무 많아서. 근데 아주 좁은 지역, 지방, 어, 읍면동 이렇게 돼버리면 사실 알 수도 있잖아요. 누구 집 자녀다. 이런 게 문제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다 알아보고 이걸 제가 대신해서 다 접수를 해드리는데, 문제는 거기에 첨부되는 서류들이 있어요. 주민등록 등초본. 그럼 그것도 또 떼로 가야 돼요. 그건데 문제는 그건 제가 못 해드리는 거거든요. 본인이 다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료는 본인이 다 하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그걸 다시 그 주민센터에 접수를 하는. 이상하지 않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 생각하면 굉장히 이상한 제도가 돼버리는 건데 그걸 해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거기 있는 공무원, 그 주민등록 변경위원회에 이런 애로사항을 전달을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이 차 피해다라고 했더니 관련 서류는 자기들한테 보, 하고 거기에는 그냥 n번방 사건 피해자 요렇게만 기재를. 근데 그것만으로도 문제잖아요. 같죠? 사실은. 그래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애로사항이 있었고, 그러니 이런 사정을 설명을 하면 피해자분들이 하지 않겠다 라는 분도 계셨고, 우리가 피해자들이라고 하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본인의 피해 사실이나 피해 정도나 이런 것을 호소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을 이제 전체 이 사건 말고도 일반적으로 피해자들 지원해 보면 그런 피해자들의 수는 굉장히 소수예요. 대부분은 연락을 안 받기를 원하고 안 물어봐 주기를 원하고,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수, 소극적이고 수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예. 또는 고소하게 되면 그 이후 수사 절차나 재판 절차에서 겪는 엄청난 고통들이 있어요. 예, 그 과정을 변호사로서는 다 알잖아요. 근데 그걸 알면서 하세요라고 강력하게 조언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자기 결정권이란 게 있잖아요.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이 결정권을 우리는 존중해야 되거든요. 고소하건 하건 하지 않건 신고하건 하지 않건 안 한 피해자분들은 그만한 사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분들의 목소리나 목소리 좀 안 내고 있는 그 소극적인 목소리조차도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진희 변호사는 n번방 사건을 계기로 사회 전반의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피해자들 지원하면서 이게 객, 어, 조직적이고 어, 집단적이고 다수 피해자가 발생한 사건이 아니었을 뿐 그때도 이런 종류의 범죄가 있었고 그런 사건을 지원해 왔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단지 광범위해지고 그리고 범죄자들이 한 명이 아니고 다수가 집단적으로, 그것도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데 조직화되어 있다는 점이 좀 특이했을 뿐이지, n번방이란 방이 있고 올리고 요거를 다운받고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여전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사람 수가 몇 명인지도 잘 모르겠고 한 사람이 받는 순간 이거는 백만 명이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언제든지. 그래서 완전한 삭제는 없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런 류의 사건에 대한 수사기관의 민감도가 높아져가지고 더 많은 사건들이 접수가 되고 더 많은 인력이 투여가 되고 사건 수가 증가했어요. 일반적으로 말하면. 경찰관들도 옛날식으로 어, 이거 안 돼요 뭐 이런 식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임하는 건 사실이에요. 세상이 변하잖아요. 범죄 수법도 달라지고 범죄 피해 양상도 달라지는데 성범죄에 관련해서는 사람들이 좀 어떻게 생각하냐면 강간이나 강제추행처럼 직접적인 신체 접촉 행위에 대해서 성범죄라고는 인식을 하고 있는데 지금 디지털 성범죄처럼 다른 사람의 사진을 요구하거나 또는 뭐 동의하에 받은 사진이라 하더라도 특히 연인 관계의 경우에 그러다가 헤어지고 나서 이 사진을 자기 멋대로 유포한다거나 이런 식의 범죄가 많은데 여전히 그것이 접촉형 성범죄보다는 훨씬 피해 정도가 낮다라고 생각하는 인식이 여전히 법조계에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었고 n번방 사건이 확 터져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식의 전환의 포인트는 왔다. 예, 지금은 어느 누구라도 여성, 남성을 불문하고 모든 사람이 범죄 피해자가 될 수 있다고 국민들은 이제 인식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처벌 수위가 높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강간이나 강제추행 피해보다 전혀 못지않게, 예, 못지않게 처벌해야 된다라는 수준까지 왔고 법조계에서도 어, 그런 인식 변화가 지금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n번방 성착취 강력처벌 촉구 시위는 그간 활동 내용을 책으로 엮어낼 계획입니다. 활동가들은 이 사건을 잊지 말아달라고 강조하는 동시에 용기를 내서 피해자 지원단체의 문을 두드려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네, 저희 팀이 올해 이제 책을 제작해서 준비하고, 책을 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팀 활동에 대한 이야기와 활동가 개개인들의 이런 활동 이야기 이렇게 담고 있는데, 판매를 해서 그건 수익금은 저희가 개인적으로 얻진 않고 다 모두 팀 활동 비용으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한창 정말 조주빈 검거되고 얼마 안 됐을 때 막 시위도 준비해야 되고 재판도 방청해야 되고 이럴 때는 이제 학생들도 정말 과제 시험에 학생분들도 계시고 직장인분들도 계시잖아요, 저희 팀에. 근데 학생 직장인분들은 퇴근하고도 일하고 출근해서도 일하고 이렇게 활동을 그냥 숨 쉬듯이 하면서 개인 시간을 정말 못 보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바로 이 인터뷰를 보고 있는 여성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적인 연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여성단체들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 있고요. 이도 다 개개인들이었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던 일반인들이 지금 이렇게 한업과 함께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니까, 특히 저희 팀에서 올해 일월 이십삼일에 에스엔에스 온라인 챌린지를 진행했었어요. 그거는 이제 계속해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만약에 본인이 피해자라면 절대 감추거나 혼자 해결하려고 하시지 말고 신고를 우선 진행을 해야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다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혹은 일삼육육으로 전화해서 도움을 청할 수 있고, 본인이 피해자가 아니지만 디지털 성착취물을 발견한 경우에는 이걸 재생해서 보거나 그러지 말고 바로 전화나 모바일 등으로 신고를 하길 바랍니다. 저는 이 사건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재판 방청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저희 팀이 올리는 재판 후기 등을 살펴보시는 것도 있고, 이걸 보면서 계속해서 분노하고 이 일을 절대 잊어, 잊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절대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싸워줄 테니까.
함께 해주세요. 저희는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